우리 아이 시험 잘 보게 하는 방법. 안녕하세요. 소소지식입니다. 오늘은 제 개인적인 경험과 여러 이론들을 종합해서 시험 잘 보는 방법에 대해 팁을 전달하려 합니다. 영상을 시청하시는 학부모님도 그렇고 우리 아이들도 당연히 모든 시험을 잘 보고 싶어 합니다. 그러나 보통은 어떻죠? 잘 보고 싶다는 생각만 하거나 열심히 하려고 하지만 보통은 그냥 막무가내 마구잡이로 공부를 해서 시험을 보고 막상 점수가 잘 안 나오면 실망하고 그러다 공부도 안 하고 결국 포기하고 그런 악순환의 연속입니다. 사실 시험을 잘 보려면 시험이라는 상황, 태스크에 맞는 전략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내가 어떤 상황에 처해 있는지를 잘 파악하고 어떤 것을 준비해야 하는지를 잘 알고 그에 맞게 준비해야 비로소 성과가 있을 수 있는 것입니다. 제 개인적인 프로필을 자세히 밝힐 수는 없지만 그래도 상당한 난이도의 국가시험을 비교적 빠르고 용이하게 통과한 경험과 노하우를 살려 여러분의 아이들이 시험을 잘 볼 수 있는 방법에 대해 기본적인 부분부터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시험을 잘 보게 하는 방법은 내가 출제자가 돼보는 겁니다. 어떻게 출제자 입장에서 문제를 내고 풀고 전략을 짤 수 있는지 차근차근 단계별로 설명드리겠습니다. 1. 시험의 구조를 파악하라. 모든 시험 문제는 그냥 만들어지는 게 아닙니다. 출제자는 언제나 난이도 분배를 생각합니다. 기본 문제만 전부 내서 모두가 100점을 맞는 시험을 낼 수 없고 아주 어려운 킬러 문제만 내서 전부 다 10점을 맞는 시험을 낼 수도 없습니다. 적당한 수준에서 실력을 평가할 수 있는 변별력을 갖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은 아주 기본적인 개념을 묻는 문제 20에서 30%, 살짝 응용하면서 변별력을 두는 응용 문제 50에서 60%, 상위권의 변별력 확인을 위한 킬러 문제 10에서 20%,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 말은 무슨 뜻일까요? 기본 개념만 잘 알아도 전체 문제의 80%가량은 맞출 수 있다는 뜻입니다. 즉, 기초 개념을 완벽하게 아는 것만으로도 20에서 30%의 기본 문제는 물론 약간의 트릭만 알면 문제만 잘 읽으면 풀 수 있는 문제 50에서 60% 정도는 쉽게 맞출 수 있습니다. 이것만으로도 70에서 80점은 맞출 수 있습니다. 괜히 킬러 문제부터 가르치려고 하거나 풀라고 시키지 마세요. 기본이 먼저입니다. 그리고 가장 기본이지만 개념과 문제를 반복하면 기초 실력이 결국에는 늘게 되어 있습니다. 2. 시험 범위는 정해져 있다. 시험은 범위가 정해져 있습니다. 그리고 시험의 목적은 해당 범위에서 수업한 중요한 내용을 학생들이 알고 있는지를 테스트하는 것입니다. 이는 곧 해당 범위 내에서 반드시 교육하여야 할 중요 내용은 시험을 통해 테스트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즉 시험 범위가 정해져 있는 이상 해당 범위 내에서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개념이나 이론은 기본적으로 반드시 출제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학생들은 시험 범위가 넓으면 넓다고 싫어하는데 그럴 필요 없습니다. 오히려 범위가 넓을수록 해당 범위에서 반드시 평가되어야 할 중요 개념들이 많아지기 때문에 시험 문제를 예측하기가 더 쉬워집니다. 그리고 시험은 논문이나 발표처럼 개인의 의견을 개진하거나 토론하는 상황이 아닙니다. 명백한 정답이 정해져 있고 정답에 논란이 있으면 큰일이 납니다. 확실한 개념만이 정답이 될 수 있습니다.
시험 문제를 내는 선생님을 생각해 보십시오. 가끔 석박사 학위가 있는 분도 있지만 기본적으로 교대, 사범대 나온 학사 출신 선생님이 자신이 알고 있는 명확한 개념 내에서 문제를 내는 것입니다. 가끔 대학 수업처럼 학생들의 의견이 어떤지를 수업 시간에 묻는 경우도 있지만 그렇다고 그 내용을 시험에 낼 수는 없습니다. 시험은 어디까지나 정해진 범위에서 정해진 개념을 정확히 알고 있는지를 평가합니다. 범위가 정해지면 각 단원의 핵심 개념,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하는 문제 유형들만 뽑아도 이미 시험 문제를 대강 출제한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3. 출제자처럼 문제를 내보자. 이제부터는 본격적인 공부 방법입니다. 아이들로 하여금 스스로 선생님이 되었다고 생각하게 하고 스스로 이 부분, 이 단원에서는 어떤 문제가 나올지를 적어보라고 하십시오. 더 좋은 것은 아이들로 하여금 다른 친구나 부모에게 자기들이 직접 예상되는 시험 문제를 단답형으로 퀴즈로 내어보라고 해보십시오. 어려우면 일단 부모가 교과서를 보면서 중요 개념들에 대해 아이에게 퀴즈를 내면서 맞추어 보게 하는 것도 좋습니다. 근의 공식은? 고려시대 축조된 가장 오래된 목조 건축물로 배흘림 기둥이 특징인 건축물 이름은? 이런 식으로 문제를 내서 친구가 맞추지 못하면 자기만 정답을 알고 있다는 생각에 자신감이 생길 것이고 모르는 문제라면 아쉬운 마음에 직접 찾아볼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그건 중요해, 중요하지 않아 라는 피드백을 서로 주고 받을 수도 있습니다. 어느 부분에서는 어떻게 문제를 내야 상대방이 헷갈리는지, 중요하게 생각하는지 등을 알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약간의 긴장감이 생겨 흥미를 돋게 합니다. 이러한 방법은 은연중에 공부 잘하는 학생들은 이미 사용하고 있는 방법입니다. 예를 들어 예전 사법시험이 한창일 때는 재학 중인 서울대 법대 어린 친구들이 공부 시작한 지 3년 만에 그것도 매우 좋은 성적으로 합격하는 일이 많이 있었습니다. 이 친구들의 특징을 보면 4, 5명이 팀을 이루어 스터디를 하면서 서로서로 각 범위에 대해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면서 서로의 실력을 강화시킨다는 점입니다. 기본 개념이 어느 정도 잡히고 나면 다음 단계로 넘어가 서로 문제가 되는 판례나 케이스에 대해 자신이 아는 개념이나 학설을 적용하면서 결론을 내리고 상대방에게 확인을 받고 하는데 이 과정이 일상에서 쌓이면 짧은 기간임에도 불구하고 실력이 확 늘어 쉽게 시험에 붙는 경우가 많습니다. 4. 결국은 수업을 잘 들어야 한다. 이런 방법이 효과를 보려면 결국 수업 시간에 선생님이 뭐라고 말했었는지를 잘 들었어야 합니다. 선생님도 사람인지라 선생님마다 각 단원에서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개념이 다 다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선생님도 출제를 할 때 결국 자신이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개념을 먼저 시험에 낼 수밖에 없습니다. 이는 인간의 습성이자 본성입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선행학습으로 이미 다 아는 학교 수업이라 하더라도 수업 시간에 선생님 말을 무시하거나 듣지 않거나 해서는 절대로 크게 될 수 없는 것입니다. 어차피 선생님이 특정 과목에서 설명할 수 있는 수업 시간은 많지 않습니다.
정해진 수업 시간에 그것도 중간, 기말, 고사 나누어 보면 막상 수업 시간이 그리 많지도 않습니다. 그 얼마 안 되는 수업 시간에 직접 강조해서 한 이야기는 결국 시험에도 당연히 나온다. 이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습니다. 수업 시간에 집중을 하는 학생은 그 태도부터가 다르게 보입니다. 선생님도 은연중에 그 학생에게 집중할 수밖에 없고, 그러다 보면 선생님도 은연중에 그 학생을 향해 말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다 보면 학생 스스로도 선생님이 어떠한 내용을 중요하게 설명하는지 자연적으로 알게 됩니다. 이런 걸 학생이 느낀다면 이미 그 학생은 학습적으로나 사회적으로 충분한 성공의 자질을 갖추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다 아는 내용이라고 선생님 수업을 대충 들으면 안 됩니다. 학교든 학원이든 선생님이 직접 말하는 수업은 최고의 강의이자 힌트입니다. 대학교는 더 심하겠죠? 교수가 교과서 절반이라도 내용을 이야기하면 다행입니다. 결국 대학교 시험은 교수가 관심있게 설명한 강의에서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수업을 잘 듣는 자세가 갖추어진 학생이라면 대학에 가서도 성공할 수밖에 없습니다. 5. 마지막으로 200% 준비하라입니다. 100점을 받고 싶다면 200점을 받을 수 있을 만큼 준비를 하면 됩니다. 대부분의 학생들은 100점을 받기 위해 100점을 받을 수 있을 정도로 노력합니다. 그러나 시험은 변수가 있게 마련이고 본인이 실수할 수도 있고 컨디션이 안 좋을 수도 있고 예상치 못한 진짜 이상한 문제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100점을 맞을 정도로 준비해서는 100점을 맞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보통은 120, 130점을 맞을 정도로 준비를 해야 100점을 맞을 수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정말로 본인이 완벽히 100점을 맞고 싶다면 200점 맞을 정도로 준비를 하면 됩니다. 물론 주어진 여력과 시간의 한계가 있기 때문에 쉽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마음가짐 자체는 그렇게 노력을 해야 합니다. 그래야 실제 시험에 들어갔을 때 여유를 가질 수 있습니다. 공부 잘하는 학생들은 대개 이렇게 준비합니다. 개념 정리, 문제풀이, 오답 정리, 개념 다시 확인, 심화 문제, 최종 정리. 시험을 잘 보려면 결국 교과서 많이 읽고 문제를 많이 푸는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이 모든 걸 보다 효율적으로 하려면 결국 앞으로 돌아가서 수업을 열심히 들어야 합니다. 수업 시간에 최대한 집중해서 미리 개념을 확실히 새겨 복습 시간을 줄이는 게 핵심입니다. 열심히 들어두어야 막상 공부를 시작할 때 빠르게 다시 떠올릴 수 있습니다. 매일 쌓은 게 결국 성적이 됩니다. 아이를 매일같이 밤새워서 다그치라는 이야기가 절대 아닙니다. 수업 시간에 집중해서 들어둠으로써 나중에 본격 시험 대비 시 시간과 노력을 줄일 수 있습니다. 결론입니다. 시험은 단순 노력도 아니고 운도 아니고 전략입니다. 시험의 구조와 범위를 정확히 알고 출제자 입장에서 어떤 문제가 나올지를 예측하면서 앞뒤로 집중해서 공부, 준비하면 모든 시험의 소기의 성과를 달성할 수 있습니다. 실제 제 개인적인 경험이기도 하고 주변의 여러 성공 사례들을 많이 보았습니다. 많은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고요. 반응이 좋으면 다른 세부적인 방법론들도 계속 업데이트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